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이 서울가요대상 시상식에서 다양한 에피소드를 공개를 했는데요. 이 소식과 또 임영웅님이 선배를 마주치자 좀 보인 반응이 굉장히 화제입니다. 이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상식이 끝난 이후에 이제 임영웅님의 공식 SNS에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임영웅님이 작은 하트를 하고 포즈를 좀 취하고 있는 모습이죠. 두 번째 사진은 손이 없이 그냥 좀 포즈를 취하고 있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레드카펫 위에서 임영웅님이 멋진 좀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30일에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써있고요. 임영웅님 손을 딱 들고 한 손은 바지에 넣고 좀 멋지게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수트가 지금까지 입었던 거랑 굉장히 다른 스타일 같습니다. 정말 찰떡 의상인 걸 알 수 있고요. 의상과 넥타이 또한 분위기를 더했네요. 이 모습을 본 팬들은 참 잘생겼다. 왜 이렇게 이뻐요, 영웅님. 마지막에 포즈 뭐야? 레드카펫 위에서 찍은 거 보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무너무 잘생겼다. 좀 이렇게 다양한 반응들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다른 사진이 공개가 됐는데요. 자세히 보면 임영웅님이 주머니에 손을 넣고 이렇게 앞을 좀 바라보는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어디를 보는 걸까요? 좀 앞쪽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많은 팬분들은 너무 귀엽다고 얘기를 하고 다리 길이가 너무 길다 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따로 보정 같은 거 한 것 같지 않은데요. 정말 다리가 깁니다. 임영웅님이 직접 공개한 이제 할머니와 찍은 사진도 보면 엄청 길죠. 타고난 서구적 좀 체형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사진도 공개가 됐는데요. 좀 자세히 보면요. 이제 이거는 인스타그램 사진입니다. 태그를 보면 히어로 임영웅, 서가대 사관왕 이렇게 하고 트로피가 좀 있고요. 임영웅님이 좀 포즈를 취하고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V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제 많은 팬분들이 비슷한 장소에서 다양한 포즈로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었다. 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임영웅님이 사랑은 도망가를 라이브로 부르다가 또 중간에 인이어를 뺐습니다. 은하스타는 이제 보자마자 바로 알았는데 이제는 임영웅 인이어 빼는 게 새로울 게 없죠. 인이어를 빼고도 이 큰 고척돔에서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가수가 몇 명이나 될까요? 정말 임영웅님의 음악성, 타고난 감, 자신을 믿는 느낌, 정말 음악적으로 칭찬을 해도 좀 과언이 아닌 좀 그런 대목이죠. 네이버에 이제 임영웅님의 서울가요대상 무대가 좀 공개가 됐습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4K 직캠인데요. 영상을 보면요, 살짝 위쪽에서 좀 가까이에서 임영웅의 모습이 좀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즘엔 정말 네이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유튜브를 많이 이제 이런 걸 공개를 했는데 유튜브보다 네이버가 조금 더 빠른 것 같습니다. TV로 볼 때랑은 다른 각도이기 때문에 더 이제 임영웅님의 음악에 몰두하는 모습, 라이브 하는 모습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목에 핏줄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2022년 서울가요대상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와 사랑하는 도망가 라이브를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이 교통사고 현장에서 의식을 잃은 환자를 구했습니다. 서울 올림픽대로 여의도 방향에서 이제 교통사고 현장을 발견을 했고 의식을 잃고 쓰러진 운전자에게 심폐소생술을 시행을 했습니다. 좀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군대에서 배웠지만 막상 이런 상황이 닥치면 제대로 시행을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임영웅은 차분하고 침착하게 어려운 일을 해냈다라고 좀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소속사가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처음이라 당황을 하긴 했지만 119에 곧바로 신고하는 등 임영웅의 빠른 대처로 도움을 줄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누구라도 그 상황이 됐었다면 똑같이 했을 거다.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임영웅님의 기사가 엄청나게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통 이런 경우에 이제 시상식 때문에 시상식에 대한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지금 시상식에 대한 기사 반, 또 임영웅님이 교통사고 운전자를 좀 심폐소생술로 살린 이 미담까지 지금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영웅이 정말 굉장한 일을 한 것 같습니다. 이름값을 정말 제대로 한 것 같은데요. 정말 이 아티스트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좀 교과서를 보는 느낌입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이렇게 인성 면에서도 좀 빛나는 좀 그런 면을 임영웅님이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의 앞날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 이유입니다. 임영웅님은 서울가요대상에 참석을 해서 4관왕을 휩쓸었습니다. 이로써 이름대로 정말 히어로의 면모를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린 셈인데요. 그 아래는 임영웅님의 팬분들인 영웅시대의 단단한 지지가 있었죠. 이날은 아이돌 가수뿐만 아니라 다양한 아티스트분들이 함께 모여 시상식을 빛냈습니다. 심사위원 특별상으로 정동하 님이 수상을 했는데요.
시상식 자리에 앉아있던 정동하님이 호명이 되자 임영웅님이 특별한 행동을 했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김성주님의 호명에 정동하님이 상을 받으러 갑니다. 주변에 있는 이제 가수분들이 모두 좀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면서 목례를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근데 자세히 보면 임영웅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임영웅님이요, 90도로 머리를 숙여서 좀 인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옆에 다른 아이돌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례를 하면서 박수를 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임영웅님은 90도로 폴더 인사를 좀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임영웅님과 정동하님은 굉장히 특별한 인연이 있는데요. 바로 선배 가수를 넘어서 정동하님이 경북대학교 겸임교수 시절에 이제 임영웅님이 제자였습니다. 사제지간이라는 건데요. 정동하님은 사랑의 콜센터에 나와서 이제 임영웅님과 사제지간의 맞대결을 하면서 좀 큰 화제를 모았죠. 임영웅님에게 정동하님은 좀 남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배 가수를 넘어서 대학 시절 이제 은사님이기도 한데요. 그 때문에 좀 예의를 갖춰서 이렇게 상을 타는 스승님이자 또 선배 가수인 정동하님에게 좀 이렇게 예의를 갖춰 90도로 인사를 한 모습입니다. 굉장히 깍듯한 좀 예의를 엿볼 수 있는데요. 임영웅님은 이렇게 선배 가수들에만 예의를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임영웅님이 상을 받으러 나갈 때 주변에 있는 이제 가수분들이 인사를 하자 임영웅님이 상을 받으러 나가는 순간에도 많은 테이블을 훑어보면서 같이 이렇게 맞 인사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의 바른 모습에 많은 팬분들이 더 환호를 하고 열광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